하루가 내 뜻대로 굴러가는 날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아침에 눈 뜨자마자 급하고 일은 밀리고 사람 눈치는 보이고 체력은 바닥이고 그리고 돈 걱정은 늘 뒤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머릿속으로만 생각합니다. 부자 되고 싶다. 건강해지고 싶다. 삶을 바꾸고 싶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생각은 다 합니다. 문제는 행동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상태로 하루를 사는가입니다. 불안한 상태로 살면 불안한 선택을 하고 그 선택이 다시 불안을 키웁니다. 이게 반복되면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말 하나도 안 쓰겠습니다. 원하는 삶을 현실로 만드는 3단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QLD TQQQ에 그대로 꽂아 넣겠습니다. 레버리지는 운을 키우는 도구가 아니라 내 습관을 확대하는 거울이니까요. 지금부터 딱 한 가지만 인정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기회가 없어서 못 바뀌는 게 아닙니다. 기준이 없어서 못 바뀝니다. 기준이 없으면 하루가 흔들릴 때마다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선택이 흔들리고 선택이 흔들리면 결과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원하는 삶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은 기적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딱 3단계입니다. 첫째, 선명하게 정하십시오. 원하는 삶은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숫자와 조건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돈을 더 벌고 싶다. 이건 너무 흐립니다. 투자에서도 똑같습니다. QLD TQQQ로 돈 벌고 싶다. 이 말은 사실 아무 말도 아닙니다. 언제까지, 얼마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흔들림까지 감당할 건지 여기까지 정해져야 선명해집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 12개월 동안 매달 일정 금액을 QLD 또는 TQQQ에 넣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저는 오르는 날이 아니라 제 기준이 나오는 날에만 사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저는 흔들려도 팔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규칙이 말하는 만큼만 사고 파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선명함입니다. 흐리면 도박이 되고 선명하면 운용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바로 무너집니다. 선명함이 생기면 불편해지거든요. 핑계를 못 대니까요. 원래 사람은 흐리게 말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나중에 바꾸면 되지, 상황 봐서 하지, 이런 말로 오늘을 넘어가니까요. 그런데 QLD TQQQ는 그런 사람을 오래 살려두지 않습니다. QLD는 나스닥 100을 2배로, TQQQ는 3배로 따라가도록 설계된 상품입니다. 그래서 수익도 빠르고 손실도 빠릅니다. 기준 없이 들어가면 시장이 아니라 내 감정이 계좌를 찢어놓습니다. 둘째, 마음 상태를 고정시키십시오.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사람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느끼는 대로 움직입니다. 불안하면 더 보고 싶어집니다. 뉴스 보고 차트 보고 댓글 보고 그리고 결국은 늦게 들어갑니다. 흥분하면 더 넣고 싶어집니다. 이번이 기회 같아서 한 번에 끝내고 싶어서 그래서 과해집니다. 절망하면 던지고 싶어집니다. 이제 끝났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가장 나쁜 타이밍에 손이 나갑니다.
이게 투자에서 가장 흔한 자폭입니다. 특히 레버리지에서는 더 빠릅니다. 그래서 마음 상태를 고정시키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 60초면 됩니다. 하루에 60초만 이렇게 하십시오. 첫 문장, 저는 공포가 아니라 규칙으로 움직입니다. 둘째 문장, 저는 오늘의 가격이 아니라 오늘의 원칙을 봅니다. 셋째 문장, 저는 결과를 상상하지 않고 결과를 만드는 사람의 행동을 합니다. 이 60초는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손이 미끄러지는 걸 막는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감사라는 말이 나오면 거부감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착하게 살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감사는 무기입니다. 감사는 공포를 끊습니다. 공포를 끊으면 시야가 열립니다. 시야가 열리면 기회가 보입니다. 하락이 왔을 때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저는 지금 벌 받는 게 아니라 평단을 바꿀 수 있는 구간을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남들이 못 버틸 때 버티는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당신의 손을 지켜줍니다. 레버리지에서 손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셋째, 하루에 하나만 실행하십시오. 완벽 말고 끊기지 않게. 원하는 삶이 안 되는 이유는 거창한 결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루가 0으로 끝나서입니다. 오늘도 준비만 했다. 오늘도 공부만 했다. 오늘도 차트만 봤다. 오늘도 고민만 했다. 이게 쌓이면 인생은 절대 안 바뀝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대신 절대 0은 안 됩니다. 투자에서 하루 하나는 이런 겁니다. 자동이체를 확인한다. 분할 매수 주문을 하나 넣는다. 내 규칙을 한 줄 적는다. 내 비중을 한번 본다. 차트 보는 시간을 제한한다. 특히 QLD TQQQ는 많이 볼수록 흔들립니다. 덜 보고 더 실행해야 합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레버리지에서 완벽한 타이밍은 대부분 착각입니다. 끊기지 않는 실행이 진짜 힘입니다. 이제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원하는 삶을 현실로 만드는 비밀은 무엇을 원하느냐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되느냐입니다. QLD TQQQ도 똑같습니다. 수익을 바라는 사람은 흔들립니다. 운용하는 사람이 남습니다. 운용하는 사람은 이렇게 삽니다. 기준이 먼저입니다. 마음 상태가 다음입니다. 실행이 마지막입니다. 반대로 사는 순간 공포가 먼저입니다. 뉴스가 다음입니다. 후회가 마지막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십니까? 오늘 바로 24시간 챌린지 드리겠습니다. 딱 세 줄만 쓰십시오. 앞으로 12개월 동안 저는 QLD TQQQ를 규칙대로 운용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는 불안이 아니라 기준으로 매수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행 한계는 이것이고 지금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삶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정확히는 결과가 달라지기 전에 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투자에서 진짜 무서운 진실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보다 무서운 건 당신의 흔들리는 습관입니다. QLD TQQQ는 그 습관을 숨길 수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잔인하지만 그래서 공평합니다.